자, 오늘 다중합성 시스템이 오늘 처음으로 나왔어요. 예, 다중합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 등록. 와, 완전 편해. 야, 좀 진작 좀 해주지 그랬나. 와, 이 일일이 한 번씩 다 합성해가지고 말이야, 컨텐츠도 스텝 시켜가지고, 그죠? 자, 이제 합성 컨텐츠 종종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동안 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. 자, 요번에 한번, 오, 요런 식으로. 오, 잠깐만. 괜찮다. 요렇게. 야, 좋은데? 야, 시스템 괜찮다. 다중합성. 다중합성. 에라이씨. <laughs> 예. 시스템 좋다고. 시스템 좋은데, 더럽게 안 뜨네. 자, 계속해서 갑니다. 자, 팔라누스 한번 가자. 그래, 요, 한 요 장면을 너무 많이 봐야 됐어. 이제 한 번만 보면 10개를 까볼 수가 있다. 요 말씀 아닙니까? 요 말씀, 요 말씀이다 이거지. <laughs> 사성도 등록하고 5성도 등록, 모두 등록 있네. 아예 모두 등록. 자, 가봅니다. 쭝, 뽕, 뿅. 오! 야, 잠깐만. 나 이거, 야, 잠깐만, 이거 문 좀 닫고 지금 밤이라 가지고. 야, 골카 나오네. 골카. 자, 기대한다. 그러니까 얘들은 골카 아닌 애들은 쓰레기네. 그러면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, 오, 육성 카린, 육성 이정, 이런 애들이 그냥 쓰레기로 나오고요. 이 위에 이 동그라미 구멍은 뭐야? 재합성. 육성이 나왔으니까. 오, 시스템 괜찮다. 자, 첫 번째 골카 얘입니다. 톡! 에이스, 오케이. 오, 오케이, 좋아요. 에이스 좋아요. 자, 좋고. 그 다음, 톡! 타카. 좋습니다. 제가 타카가 아직 50이 아니라서 감사해 봤고요. 오, 뭐, 그래도 원하는 건 팔라누스입니다만은, 뭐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5성 등록. 자, 마지막 합성이 되겠네요. 아, 팔라누스 진짜 지금 40인데. <laughs> 야, 나와, 임마. 도저히 나올 생각을 안 해요, 팔라누스. 아이씨. 자, 일단 오늘 다중합성 한번 해봤습니다.